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경기지사 시절 첫 비서실장이었던 전모 씨가 성남 위례 신도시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전 씨가 남긴 여섯 장 분량의 유서에는 이재명 대표를 언급하며 이제 정치를 내려놓으라는 내용이 담긴 걸로 전해졌습니다.
제가 만난 공직자 중에 가장 청렴하고 가장 성실하고 가장 헌신적이고 가장, 가장 유능했던 한 공직자가.
제가 인덕이 부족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제가 잘못했습니다. 그러나 어머니도 이제 떠나셨습니다. 형님도 이제 떠나셨습니다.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제 이런 문제로 그만 좀 해주십시오.
이재명 후보가 당선이 된다면 또 조기 대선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어 대선이라는 말씀입니다. 두세 달 안에 대선을 다시 치를 수 있는 그런 위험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왜 어대선인가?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지만 전과 사범의 여덟 개 사건, 열두 개 혐의로 다섯 개의 재판을 동시에 받고 있는 이재명 대표가 유죄 판결을 줄줄이 앞두고 유죄 대통령이 된다? 대한민국은 극심한 혼란에 빠지고 결국 또다시 대통령 선거를 치를 것이 뻔합니다. 이런 명백한 상황 앞에서 헌법 제팔십사 조 불소추 특권 운운하면서 재판이 중단될 수 있다는 식으로 국민을 속이고 있습니다. 말이 안 되는 일입니다. 헌법은 제팔십사 조의 불소추 특권이라고 규정한 것은 아시다시피 새로운 기소가 안 된다는 것입니다. 헌법 제육십팔 조 이 항은 오히려 이렇게 규정되고 있습니다. 대통령 당선자가 판결, 기타의 사유로 자격을 상실할 때를 예정하고 있습니다. 그때는 육십 일 이내에 재선거를 해야 된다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당선 전에 시작한 재판이 당선 후에도 계속되고 그 결과 유죄 판결로 대통령 자격을 상실할 수 있음을 헌법은 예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선 전 기소된 재판은 대통령이 되어도 당연히 계속되어야 하며 불소추 특권 적용 대상이 아니라는 것은 이 헌법 제육십팔 조 제이 항만 봐도 명백합니다. 이재명 대표가 당선이 되고 유죄가 확정되면 대한민국은 또다시 육십 일 안에 대통령 선거를 치러야 합니다. 이런 헌법적 혼란과 국정 공백을 막기 위해서라도 대법원은 더 이상 좌고우면하지 말고 이재명 대표 선거법 위반 사건의 잘못된 판결을 신속히 바로잡기를 촉구합니다. 또다시 시간을 끌고 국정 공백과 혼란만 야기할 것이 뻔합니다. 대법원은 더 이상 눈치 보지 말고 오직 법과 원칙에 따라 조속한 판단을 내려주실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